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즐거운 어피니티 포토로 사진 편집하는 시간. 오늘은 인물 사진 편집, 인물 사진 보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저희가 이제 어피니티 포토에서 이 기능은 아마 여성분들이 조금 많이 사용할 것 같기는 한데, 남성분들도 뭐 사진 촬영하시거나 사진 이제 편집하고 보정하실 때 뭐 쓸 수 있는 기능이어 가지고, 그 어떤 기능이냐면 이런 인물 사진이 있을 때 이렇게 이제 볼터치를 넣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거 편집할 때는 그 이 인물에 이제 볼터치가 없으면은 제일 이제 좋은데, 약간 볼터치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위에 이제 엎어 가지고 볼터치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고, 은은하게 약하게 들어가야 요게 이제 실제로 볼터치 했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 가지고, 과하게 들어가면 사진이 어색해지고요. 그래서 약하게 들어가는 요런 볼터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남시언 Content Lab.
자, 먼저 요런 사진을 불러옵니다. 자, 사진을 불러오고, 자, 요런 사진이 있을 때 제일 먼저 그 여기에 이제 볼터치를 넣으려고 하면은 이제 색깔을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픽셀 레이어를 하나 넣어줍니다. 픽셀 레이어를 넣고 여기에서 브러쉬 툴, 단축키는 B입니다. B 눌러 가지고 브러쉬 툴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은 hardness라고 된 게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조금 낮춰주면은 끝부분이 은은하게 이렇게 이제 들어가도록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절하게 요거 조정을 해주고, 그리고 볼터치 할 만한 색깔을 정해줍니다. 까만색으로 이제 볼터치 하시는 분은 거의 없겠죠. 그래서 적당하게 뭐 이쁜 색깔로 맞춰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요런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브러쉬를 맞춰 놓고 볼에다가 이렇게 이제 그려줍니다. 약간 요렇게 이제 그려줍니다. 자, 그려주고 여기에 이제 이게 지금 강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뭐 요렇게 돌려 가지고 조정하셔도 되고요. 사이즈가 만약에 좀 크면은 요렇게 좀 작게 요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이 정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은 이 볼터치가 머리카락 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요거를 이제 지워버리면 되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신경 쓰지 마시고 이 볼터치 부분을 볼에다가 위치를 잡는 거를 집중을 하셔가지고 요렇게 맞춰줍니다. 자, 요렇게 맞춰주고 이 상태에서 여기 라이브 필터에서 Gaussian blur 필터를 줍니다. 해가지고 이 가우시안 필터 주는 거는 이 볼터치를 흐릿하게 만들어 가지고 자연스럽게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radius 값을 어느 정도 이렇게 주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고, 자, 이 상태로 완료를 하셔도 되고, 이게 조금 그래도 진하다 보니까 어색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opacity 값을 조금 줄여 가지고 정말로 은은하게 들어간 것처럼, 보일 듯 말 듯하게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하고 됐습니다. 자, 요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 끝부분에 지금 머리카락 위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사실 사진이 어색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머리카락 있는 부분은 조금 지워 주겠습니다. 자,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요. 마스크를 줍니다. 마스크를 준 다음에 다시 페인트 툴로 가서 색깔을 까만색으로 맞춰주면은 요걸 이제 지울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그래서 여기 머리카락 있는 부분을 조금 다듬어 줄게요. 자, 이렇게 다듬고 조금 진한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연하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볼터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만 보면은 사실 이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글쎄요, 이제 남성분들이 봤을 때는 이게 있는지 없는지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요거를 이제 껐다가 이렇게 켜보면은 확실히 다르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볼터치를 만들어 주면은 조금 더 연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볼터치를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굉장히 쉽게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진 편집하실 때 만약에 볼터치가 필요하시면은 바로 페인트 툴로 색깔 지정해 가지고 그려준 다음에 Gaussian blur filter를 주고 그리고 마스크로 불필요한 부분 지워버리면은 완성이 되니까 쉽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하시면은 사진을 굉장히 예쁘게 인물 사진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